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어, 길드원 한 분이 지금 게임을 뭐 시간이 좀 많이 뺏기고 연세도 있으시고 하셔가지고 못한다 그래서, 자, 저희 길드 형님분의 계정을 나눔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계정 나눔은 방법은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을 하셔야 되고요. 첫 번째, 그 다음에 받으신 계정은 구글 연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laughs> 유아, 어, 이 두 가지, 네, 두 가지를 지켜주셔야 돼요. 첫 번째, 구글 연동을 해주셔야 돼요. 미연동입니다, 현재. 자, 연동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조이스틱 모양을 클릭하시면 구글 계정 연동을 할 건지, 자, 연결한다고 나오죠. 네, 아, 지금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저기에서 클릭만 하시면 바로 연동이 됩니다. 별로 안 어렵죠? 여러분들 조이스틱 화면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미연동이에요. 미연동. 플레이어 정보에 플레이어 제가 데이터 인계로 비밀번호 변경해서 보내드리고, 받으신 만약에 당첨되시는 분이 계시면 조이스틱, 자, 인게임 내에 조이스틱을 넣어, 자, 들어가서 조이스틱을 클릭하시면 계정 연동할 계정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러면 본인 계정 또는 게임 계정으로도 연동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연동을 해주셔야 돼요. 이거 버튼 누르면 바로 계정 연동이 됩니다. 이거는 제 거 게임 계정이고요. 연동이 되고 <clears throat> 클릭을 하면 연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 스샷이 나와요. 왜? 이거 삼십 다이아 연동하면 삼십 다이아 주거든요. 이걸 추가로 받으신 걸 보여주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당첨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 댓글에 열, 그 무료 나눔 참여, 참여합니다 라는 말과 그리고 뒤에 이메일 주소를 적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중요한 거, 네, <clears throat> 유튜브 구독을 하셔야 돼요. 네, 지금 현재 구독자가 별로 없습니다. 어? 아시겠죠? 구글 당첨되셨는데 만약에 구글, 아 뭐야, 유튜브 구독 안 했다, 짤 없어요. 아시겠죠? 네, 짤 없어요. 제가 바라는 건 구독 하나예요. 네, 구독하는데 돈도 안 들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서 뭐 제 생방을 계속 보실 분들은 알림 설정을 해주시는 건 되고요. 네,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프리카에 <clears throat> 추첨을 하기가 조금 여기저기 나뉘어서 그걸 추첨을 하기가 좀 힘들어요. 네, 구독자만 가능합니다. 구독하셨으면 어 나는 서버로 좀 캐릭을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도 그냥 참여하시면 되세요. 네, 이걸 뭐 <clears throat> 단 첫 번째 구독자, 두 번째 어떤 거? 연동하는 거. 네, 구글 계, 계정 연동을 하시면 됩니다. 좋아, <laughs> 좋아요 해야 돼요. 네, 좋아요는 뭐 여러분들 보시고 재밌으면 좋아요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계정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리면 <clears throat> 일단 투급은 현재, 어, 십일만 이상이 되는 투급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회색 덱 수킹이 공격력 만입니다. 네, 수킹이, 수킹이 공격력 만이야. 수킹이 공격력 만입니다. 신캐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수킹 장비는 공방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수킹 공격력이 만이야. 어, 여기서 끝났어. <clears throat> 음. 좋아요는 상관없어요. 거기 밑에 댓글에, 어, 본인 이제, 어, 나눔 받고 싶, 나눔, 나눔 신청합니다. 또는 나눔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고 뒤에 이메일 주소를 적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메일 주소가 없으면 어떻게 내가 어떻게 보내줘? 어? 어떻게 보내줄 수 있는 방법이 다른 방법보다는 차라리 이메일이 깔끔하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라든지 그런 걸 좀, 어, 카카오톡 하면 카톡 추, 그 다른 좀 불상사가 있어가지고 그건 안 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빨간, 자, 빨간 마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헌터가 공격력이 구만 육천이에요. 아, 구천육백이에요. <clears throat> 구천육백이고요. 그리고 장비는 이렇게 보시면 적당히 에스에스알 사과까지. 자, 옵션 작도 어느 정도 좀 돼 있습니다. 괜찮아요. 이 정도면 훌륭해요. 솔직히. 어? 에스에스알 이거 다이아로 소모를 해서 하게 되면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투급을 공격력을 더 올리고 싶으시면 뭐 이걸 강화를 하시면 되겠죠. 일단 골드도 여유가 있고요. 뭐 이거는 본인, 본인 여유 되시면 하면, 하면 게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것도 투급이, 아, 공격력이 만대가 나옵니다. 이것까지 작업을 하면. 그리고 강화석은 뭐 모으시면 될 거고, 그런 것까지 뭐 제가 세, 세세하게 얘기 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 다음 모험용. 모험용은 십만 오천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이쪽으로 가는 게 낫겠죠. 네, 광역딜로. 그 다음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럼 전체적인 캐릭터는 음, 어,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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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다. 이거 내가, 제가 이거 받아가지고 덱을 짜다 말았거든요. 자, 빨간색이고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음, 이거는 따로 해가지고 일단 격다가 있어요. 격다가. 격다가 장비를 요거만 차고 있어요. 네, 그래서 격다 장비도는 세팅을 바꿔가지고 얘로 바로 신규, 신규 하드까지 가능합니다. 네, 격다 육십오. 결론은 계정 나눔 어떻게 해요? 유튜브 댓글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나눔 신청합니다. 그 다음 뭐 뒤에 이메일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뭐 계정은 자, 일단 <clears throat> 신규, 신규 그죠? 요번에 renew 스킬이 이제 개성이, 개성이 아니라 이게 스킬이 아마 리뉴얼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인내력도 올라가고 뭐 이런 걸로 전체적으로 좀 리뉴얼 된 캐릭이고요.
그리고 이 언니가 좀, 음, 이쁩니다. 네, 이 옷이 훨씬 이쁘던데. <laughs> 자, 이쁩니다. 네, 캐릭 보면 다양하게 이거 타이주고 뭐 에스알 캐릭도 상당히 많이 올렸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 계시면, 또는 서브로 내가 시간 여유가 많다, 캐릭 하나만 키우기에는 좀 부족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예, 구글 이제 아니, 유튜브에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당첨자 발표는 음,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오늘 목요일인가요? 네, 오늘 목요일이니까 금요일, 토요일, 네, 토요일 오전 생방으로 제가 추첨하는 거 보여드리고, 그 토요일 오전에 생방 전에 제가 아, 아마 한 열 시쯤 생방할 거니까 한 토요일 오전 열, <clears throat> 열한 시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거 영상에서 제가 댓글로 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